네, 다섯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2024년이고요. 3월 모의고사 고1이고요. 그래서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빈칸 주의 먼저 읽어보고 그리고 정답 단서 관련된 문장 그리고 바로 빈칸 추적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들은 are capable of some degree of 빈칸, 어느 정도의 빈칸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모든 creature가 할 수 있는 내용을 골라 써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지금 역접이 없어요. 4번 문장에서 5번 문장으로 넘어갈 때 역접이 지금 없기 때문에 정답 단서 분명히 있다. 왜? 부연 설명이기 때문에 순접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무와 따개비와 같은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appear 보이는 생명체들이 are capable of dispersal. 그래서 뭐 할 수 있다? 분산할 수 있다. 결국에는 움직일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움직이다라는 표현을 movement로 골라주시면 풀려버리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4번 문장이 제목과 요지 추론 문제에 대한 정답 단서로 잡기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어법 문제를 한번 좀 먼저 보겠습니다. Every 다음엔 단수 명사인 거 다들 아시죠? Every 다음에는 무슨 명사? 단수 명사. Species는 근데 단수형이랑 복수형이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every 아니었으면 얘가 복수명사인지 헷갈려서 have 쓸래, has 쓸래 문제가 나왔을 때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every가 나왔기 때문에 단수 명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have가 아니라 꼭 뭘 써주자? Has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장도 한번 보시면 species 이번에는 앞에 every라는 단어가 없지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복수명사 잡고서 is 말고 뭘 사용한다? Are. 그 다음에 여기는 5형식이 수동태가 됐기 때문에 5형식 수동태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주어 자리 가고 목적격 보어는 무슨 격 보어? 그렇죠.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됩니다. 어쨌든 여기는 이제 수동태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종들이 are forced 어떻게 된다? 강요되어진다. To follow 뭐 하도록? 따르도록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여기 수동 형태 forced가 들어가고 뒤에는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5번 문장. 자, 여기서 했었는데 수일치 문제 중요합니다. 멀어졌어요, 지금. 자, 그래서 여기는 복수기 때문에 뭘 사용해야 된다? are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 또 하나 더 that appear 주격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와 수일치를 해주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appears가 아니라 appear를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ppear가 2형식 동사로 쓰일 때는 뭐뭐로 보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 부사 형태가 안 오도록 주의해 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capable입니다. 그래서 be able to 부정사 그리고 be capable of 동사 ing 동명사 기억을 좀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는 여기서 able로 바꿔 나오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치사 여기 있는 거는 품사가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지금 수식어가 나열이 되고, 자, 그 다음 6번 문장을 보시면 creature, 생명체는 must get, 도달해야 합니다. From the place, 그 장소로부터. It is born, 그것이 뭐한 태어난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the place라는 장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들어갔습니다. 관계 부사고요. 완전한 거 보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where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써도 됩니다. 그래서 the place where it is born으로 바꿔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where를 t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면 확대해 드릴게요. 필기하세요. 그래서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자, 요것도 역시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이 전치사 in을 문장 맨 뒤로 보내셔도 됩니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잘 챙겨 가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 occupied부터 그 다음 parent까지가 여기 the place, the place를 꾸며주는 형용사 구 후치수식으로 보셔도 되고요. 그 장소가 어떻게 점령이 되어지는 걸 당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는 뒤에 비동사랑 같이 생략되기 때문에 often 뒤에 often이랑 occupied 사이에 which is 정도가 생략됐다라는 거 필기를 해주시면 되고 시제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부모에 의해서 어떻게 된, 그래서 점령이 된이 되는 거죠. 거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종이 위에서는 creatures 지금 복수였지만 지금 여기서 creature는 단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irs가 아니라 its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좀 더 가서 장소까지로 이동을 하는 건데 a place라는 이 명사도 또 꾸며줘야 되죠. 그래서 관계부사 where는 이번에 썼고요. 또 똑같이 어떻게도 바꿔 쓸 수 있다. that 그리고 in which 그리고 which 맨 뒤에 전치사 in을 써주시는 형태로 바꿔 쓸 수도 있다. 자, it 그것은 can survive 살아남고 grow 자라서 reproduce 뭐 할 수 있는, 번식할 수 있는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it도 역시 의미하는 것은 creature 단수기 때문에 they가 아니라 뭐 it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보고 자, 그리고 제목과 요지 추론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윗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3번이었는데 자, 다른 거 왜 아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식물에 대한 이야기로 너무나 이야기가 축소됐죠. 그 다음에 소재가 너무나 주제가 너무나 축소됐죠. 제목인데 모든 걸 다 아우러야 됩니다. 자, 그래서 fossil, 그래서 화석에 대한 이야기로 또 이야기가 협소하죠. 3번 relocation of creature, 그렇죠. 생명체. 그래서 따개비 그리고 식물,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에 대한 어떤 그 위치 이동. 그 다음에 for survival 어떤 이야기인가요? 그죠?
생존. 그래서 모든 생명체의 목적은 생존이다. 그래서 relocation은 어떤 단어가 아까 위에서 movement나 그리고 dispersal인가요? 그래서 그 단어가 이렇게 표현이 바뀌었다. 좀 잘 봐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기후변화 그리고 종에 대한 멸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5번 how 어떻게 immovable a creature, 그래서 움직일 수 없는 생명체가 cope with 대처하는 거 환경변화. 그래서 어떻게 방법에 대한 이야기. 그렇죠? 그래서 움직일 수 없는 생명체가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였어요. 그래서 실은 뭐 한다? 움직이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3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2번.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골라내야 되는데, 자, 5번입니다. 왜냐하면은 화석들은 show 보여줍니다. 자, 나무들이 barely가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준부정어. Hardly, rarely, barely, scarcely, seldom. 거의 움직이지 못한다라는 걸, 그렇죠. 움직일 수 조금씩 있었습니다. 씨앗을 통해서. 자, 그리고 유충을 통해서 이동한다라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5번 틀렸습니다. 자, 13번 보시면 윗글의 요지를 아래와 같이 쓸 건데 빈칸 1번에서 3번에 들어갈 말을 지문에서 찾아서 한 단어로 각각 쓰세요 라는 이런 유형의 문제는 뭐 대신고라든지 대전에 있는 대신고, 그래서 이런 이제 자주 나오는 유형의 문제인데, 자, under climate, climatic change, 그래서 환경 변화에 대한 일단 전제 조건이 주어집니다. 환경 변화 아래에서 생명체들이 이동을 한대요. 어떤 장소에서? 그렇죠? 환경의 조건이 뭐 하는 그들의 생존을 허용을 하는 그런 장소로 이동한다라는 내용이어야 되기 때문에 climate 또는 climatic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번식 또는 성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둘 중 하나 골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growth, 여기가 growth 쓰면은 여기는 reproduction, 여기가 reproduction을 썼으면 여기는 growth로. 그렇죠? 이렇게 정리해 보시고 또 다음 문제도 보러 갈게요.